네, 얼마 전에 김종필 씨가 돌아가셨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서 매스컴은 삼김시대 막을 내렸다 이렇게 됐는데, 얼마 전에 김종필 씨가 죽으면서 삼김시대의 역사의 막을 내렸다. 막도 여러 번 내리신 분이에요. 대단하신 분이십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삼김시대라면 김영삼, 김종필, 김대중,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이 세 분 때문에 대한민국의 정치적 지역색이 굉장히 강했어요. 지역 감정도 심했던 시기를 우리는 경험하게 됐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가만 보니까 역사도 그래요. 마한, 진한, 번한 지역 색깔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이것 때문에 고구려, 백제, 신라 똑같아요. 놀랍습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우리나라의 지도 자체가 그래요. 태백산맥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소백산맥이 전라도와 경상도를 나눠요. 전라도, 경상도는 다시 북쪽 부분과 또 아래쪽 부분으로 또 나눠져요. 고대로부터 이 지형적인 조건 때문에 마한은 전라도, 진한은 경상도, 이렇게 삼국시대를 넘어서 통일신라를 지나서 후고구려, 후백제, 후신라, 이것도 똑같은 지역 색깔 때문에 정치적인 입장이 그대로 나뉘어지게 되었습니다. 비록 대한민국은 나라가 조그맘에도 불구하고 명확한 지역색에 따라서 3분할 이렇게 성장하게 된 것 같습니다. 동서양의 역사도 다 마찬가지예요. 문화도 사상도 삶의 모습도 그 지역의 지리적인 영향을 그대로 받아요. 서양과 동양이 많이 다르거든요. 많이 다른 이유 중에 하나가 지리적인 역할이 많이 틀립니다. 유럽은 고대 사회로부터 작은 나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왜 작은 나라들이 많았을까? 산 때문에, 산맥 때문에 나라들이 다 나뉘어져 있었어요. 유럽에 가면 알프스 이런 거 많이 듣잖아요. 저는 알프스가 고유 명사인 줄 알았어요. 어떤 산을 향해서 알프스 산이다 이렇게 말하는 줄 알았단 말이죠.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알프스란 수목 한계선이래요. 수목 한계선. 나무가 자랄 수 있는 한계선을 알프스라 그러네. 알프스. 그러니까 유럽에는 수목이 자랄 수 없을 만큼의 높은 산들이 많이 있어요. 이것도 알프스, 저것도 알프스, 저것도 알프스란 얘기예요. 산들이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이 왕래할 수 없어요. 문화적으로 단절이 돼요. 언어도 달라지기 시작해요. 삶의 풍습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전혀 낯선 사람을 만나게 돼요. 전혀 낯선 사람을 만난다는 것 자체가 두려움이죠. 이 두려움은 사람들 마음에 공포로 자리 잡게 되고, 이 공포는 한 번 전쟁이 일어나면 어떤 전쟁이 일어나냐면 극단으로 이루어져요. 전쟁이 잦았어요. 전쟁의 결과도 매우 참혹했습니다. 상대방을 다 죽이지 않고는 안 되는 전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유럽에는요, 과학이 발달해요. 기술이 발달해요. 반면에 동양은 좀 다릅니다.
동양의 대표주자인 중국을 예로 들어보면 중국은 대체적으로 넓은 평야를 이루고 있어요. 이 광활한 땅에 한민족이 삽니다. 광활한 땅에 하나의 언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싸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전쟁은 나라와 나라의 전쟁이라기보다도 사실상 정치적인 전쟁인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싸워서 한쪽이 이기면 한쪽을 몰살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의 장수의 목만 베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나라에 어떤 지도자가 세워지느냐, 그거에 따라서 국민의 운명이 달라지기 때문에 군주론, 지도자론, 정치 철학이 유난히 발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맹자도 한번 가다가 양나라로부터 스카웃될 뻔했죠. 우리나라의 지도자로 오십시오. 이 얘기는 그만큼 여러 나라가 있었지만, 존재했지만 그 나라의 언어도 그 나라의 문화도 그 나라의 삶의 풍습도 대체적으로 비슷했다라고 우리는 알 수 있는 겁니다. 어쨌든 이 세계는요, 다 분리되어 있어요. 결과론적으로 본다면 전 세계가 존재하는 방법은 분리를 통해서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는 다 몸에 세포가 있어요. 이 세포는 세포끼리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만 본질적으로는 세포가 다 분리되어 있어요. 어떻게 분리되어 있죠? 세포막을 통해서 다 분리되어 있어요. 우리의 삶도 다 분리되어 있죠. 우리는 어떻게 분리되어 있냐면 옆에 있는 단영통신과 교회가 어떻게 분리되어 있냐면 벽을 통해서 분리가 되어 있어요. 만약에 이 벽이 없다면 존재가 가능할까요? 아니요. 오히려 존재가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저는 학부모로부터 가끔 이런 상담을 받아요. 아, 우리 아이가 어렸을 때는 말도 잘하고 말도 잘 듣고 조곤조곤하고 얼마나 순종적이고 얼마나 착했는지 몰라요. 별안간 이 아이가 남의 아이가 됐어요. 내 말 듣지 않아요. 자기 말도 하지 않아요. 아무리 물어봐도 학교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도대체 제가 알 수가 없어요. 이런 일들이 가정에서 일어나요. 여러분, 기독교 상담가이면서 의사 출신이신 폴 투리니에 박사의 책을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 폴 투리니 박사는 비밀이라는 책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어린아이가 그동안 학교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막 비밀 없이 조곤조곤 다 이야기하다가 어느 순간 딱 끊친다는 얘기예요. 왜요? 그때부터 자기 아이덴티티를 만들어요. 엄마와 분리되면서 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란 얘기예요. 이거는 비정상적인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 성숙한 인격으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거쳐야 할 엄마로부터 분리, 가정으로부터 분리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만들어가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니까 그래요. 분리라는 것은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지역은요, 산과 바다로 나눠져 있어요. 수영구와 해운대구는요, 수영강을 통해서 나눠져 있습니다. 국가는 경계선을 통해서 나눠져 있어요. 모두가 다 분리되어 있어요. 사실상 분리되지 않은 것이 없어요. 모든 존재는 결국 분리를 통해서 존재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반대로 우리 모두의 신경세포가, 우리의 뇌가 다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불행할까요?
토마스 머튼이라는 선교사님이 하나님 앞에 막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하냐면, 하나님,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하나님이 느끼는 걸 다 느끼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면서 그 마음에 느껴지는 아픔과 고통이 너무 심해서 도대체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 그걸 감당할 수 없어서 기도 중에 이렇게 얘기해요. 그만! 그만! 너무 급하면 뭐 스톱해 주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죠? 제가 아는 선교사님 부부가 존댓말을 하는데 그 대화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근데 한 번은 아내가 남편을 극진하게 섬기는데 남편이 시각이 좀 안 좋으세요. 막 가다가 어딜 들이받을 것 같으니까 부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스탑! 이렇게 얘기했더란 얘기예요. 그렇게 친절하던 상냥하던 아내가 자기 평생에 아내한테 반말을 딱 한 번 들어봤대요. 멈춰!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그만이라고 통곡을 하는 거예요. 그 이후부터는 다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없다고 이 토마스 머튼은 고백을 했는데요. 창조주 하나님이 창조물들이 느끼고 있는 그 깊은 고통과 신음과 아픔을 하나님은 다 느끼시고 계셨던 것입니다. 가정과 가정은, 집과 집은요, 다 벽으로 분리되어 있어요. 국가와 국가는 국경선과 문화를 통해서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끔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라. 이미 우리는 언어라는 장벽에 다 가로막혀 있는 겁니다. 얼마 전에 제가 어떤 방송을 봤는데요. 어떤 젊은이가 아랍에미레이트를 여행하는 모습을 제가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전 세계를 여행을 합니다. 영어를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있는 생각까지도 다 표현해낼 수 있을 정도로 영어를 해요. 이게 완벽하게 영어를 하는 거죠. 이슬람 문화에 있는 아랍에미레이트에 가서 어떤 지인들을 통해서 그 아랍에미레이트에 있는 젊은 청년 두 명과 미팅을 주선해 주었어요. 그래서 그 젊은 청년과 식사하는 과정을 생생하게 리얼로 이게 방송이 되었는데, 그걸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아랍 사람들, 이슬람 사람들은 과격하다, 극단적이다, 기독교 세계에 대해서 굉장히 충돌하려고 한다, 기존 세계의 질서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이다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한데, 저는 그 영상을 보면서 아랍의 청년들이 똑같아요. 지금 한국의 청년들하고 너무 똑같고, 진로에 대해서 여전히 걱정하고 있고, 부모와 자녀 세대의 갈등이 있고, 이들이 꿈꾸고 있는 자유로운 세계, 한국 문화를 사랑하고 있고, 한국 음식을 사랑하고 있고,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한국에 와서 같이 비즈니스를 같이 하자, 여기까지 이렇게 왔단 말이죠.
여러분, 만약 모르고 있다면 모르고 있는 그 대상에 대해서는 그냥 두려움이에요. 두려움과 두려움이 만나면 생존을 위해서 서로 무서운 일을 감행하기도 하게 되죠. 서로 안다는 것은 벽을 허물 수 있는 문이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분리된 세계를 연합할 수 있는 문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죠? 언어라는 것도 있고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서로에 대해서 잘 알아가는 바른 지식을 갖는 것. 결국 통칭해서 우리는 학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 공부하는가? 서로 다른 세계를 연결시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는 학문에 이르게 되죠. 자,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언어가 다른 두 나라를 통합해서 하나가 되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 언어가 다른 두 나라를 뚫고 지나갈 수 있는, 벽을 허물 수 있는 문은 언어의 문일 수 있어요. 그죠? 자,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문이 필요하십니까? 우리 공부를 하고 있는 우리 고등학생에게는 정말 입만 열면 공부, 공부 주변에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공부해야만 자기 인생을 열어갈 수 있는 이 답답한 청소년들에게는 어쩌면 입시의 문은 이들에게 정말 중요한 문이 될 수 있어요. 청년들에게 도전과 꿈을 향해 나갈 수 있는 이 입시의 문, 이것은 우리 청년들, 청소년들에게 정말 중요한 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반면에 출세의 날개를 달고 도전과 성공을 향해서 달려나갈 수 있는 인생의 문, 등용문, 다 문이 필요해요. 어떤 사람은 자기를 둘러치고 있는 이 처절한 가난을 뚫고 나갈 수 있는 뭔가의 경제적인 문이 필요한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관계의 문이 필요해요. 모든 걸 다 가졌는데 관계가 안 좋아요. 이 관계 때문에 모든 걸 다 가졌지만 더 깊은 외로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문이 필요합니까? 한 젊은이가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며 일터로 출발합니다. 먹을 게 없어요. 어젯밤에 먹은 것도 없어요. 그러나 오늘 죽도록 일해야 되는 그 현실이 너무 가슴이 아파요. 더 가슴 아픈 것은 이 현실을 언젠가는 그만두겠지 하는 그 희망이 전혀 없어요. 자기 아버지도 자기가 하는 이 일, 집채만한 대리석을 평생 나르다가 비교적 젊은 나이 40살에 죽었어요. 할아버지도 그랬고 그 할아버지도 그랬고 그 할아버지의 아버지도 그랬고, 더 놀라운 것은 지금 10살도 안 되는 내 자식이 장난감 갖고 놀고 있는 이 자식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집채만한 벽돌을 나르는 이 일을 이 아들이 또 물려받아야 된다는 이 답답한 현실, 이 현실을 박차고 나갈 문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문이 영원히 중노동이요, 영원히 배고픔이요, 영원히 비참한 삶이요, 영원한 노예예요. 하나님께서 이들을 위해서 문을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어요. 바로 왕에게 9개의 특별한 재앙을 통해서 두려운 마음을 주셨습니다. 10번째 재앙을 통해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칠흑 같은 삶을 뚫고 나갈 수 있는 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문은 어린 양의 피로 그 집에 들어가는 모든 사람들마다 어린 양의 피로 인방에 바르고 좌우 문설주에 그 피를 바르도록 하셨어요. 놀랍게도 이 문은 죽음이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놀랍게도 이 문을 통해서 생명이 통과하는 문이 되도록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집에 다 이 피를 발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이 생명의 문으로 돌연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보다 더 위대한 사건은 뭐냐면 이 문이 생명의 문이 친히 되어 주셨다는 얘기예요. 양의 피를 바른 양의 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으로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 7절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스스로 양의 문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양의 문은 어떤 문이라고요? 구원의 문이라고요. 구원의 문. 많은 사람, 여러분들이 기독교 신자가 되시면서 사람들이 묻지 않습니까? 기독교는 편협한 종교가 아니냐고. 여러분들이 이런 말을 듣지 않았다면 이것 자체가 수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몇 년 전에 멕시코에서 WCC 대회가 열렸어요. WCC는 World Council of Churches예요. 전 세계 교회 연합의 모임이에요. 그러나 저희 교단은요, 이 모임 자체를 반대해요. 저도 이 모임 자체를 반대합니다. 아니, 전 세계 교회 모임인데 좋은 거 아니냐? 전 세계 교회가 모여서 화합을 이루자라는 건데, 전 세계 교회가, 진정한 교회가 모여서 화합을 이루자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여기는 각종 이단들이 다 보여요. 이단뿐만 아니라 각종 샤머니즘 종교들까지 다 모여서 너도 구원, 너도 구원, 너도 구원, 뭐로 가도 다 구원이다. 범신론 모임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들을 존중하고 이들을 배려해야 전도할 기회가 얻어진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요. 아니요, 이들을 배려하고 인정한다는 것은 그들의 신을 인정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보수적 기독교는요, 반대해요. 이 모임 자체에 교회가 참여하는 것을 반대합니다. 이 모임에 교회가 참여한다는 자체는 뭐냐면 그들의 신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들의 구원의 방법을 인정하는 것이고, 반대로 오직 구원은 예수로 말미암는다는 이 구원의 원리를 우리 스스로 부정하는 말과 똑같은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밑에 영어를 붙여놨습니다. 보통 영어 제목에는 우리가 영어를 배울 때 정관사 the를 붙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정관사 the는요, 유일한 것에만 갖다 붙여줘요. 그러나 부정관사 a라는 관사는요, 여러 개 있는 것에 그냥 다 갖다 붙여줘요. 자, 그러면 이것을 한국말로 완전히 직역해서 우리가 해석한다면 이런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유일한 길이요, 내가 유일한 진리요, 내가 유일한 생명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하게 오직 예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천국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겁니다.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내용이죠. 제가 이스라엘을 여행을 할 때 시리아를 통과할 때가 있었어요. 버스를 타고 갈 때 버스 기사에게 좀 스탑 해달라고. 언덕이 있는데 양들이 막 엄청난 양떼들이 지나가더라고요. 성경에 보던 그 양떼인데 세워달라고. 근데 양떼를 달려갔잖아요. 양떼 막 달려가니까 양들이 제 길을요, 마치 뭐라 그럴까요? 쫙 홍해 갈라지듯이 양들이 쫙 갈라지듯이 저는 그 사이에 지나가는 거예요. 양들이 저한테 올 줄 알았는데 그 목자한테 왜 나한테 안 오냐 그랬더니 너는 목자가 아니란 얘기예요. <laughs> 아니, 제가 목자보다 훨씬 잘생겼어요. <laughs> 훨씬 젊고 훨씬 스마트한 것 같고 훨씬 있어 보이고 훨씬 좋은 옷을 입었어요. 중요한 것은 저는 그 양을 지키는 사람이 아니에요. 양들은 그걸 알아요. 양들은 자기를 지킬 목자는 깨끗하게 옷을 입고 있는 저 한국에서 온 최석찬이 아니라 자기의 목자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저 또한 여행자일 뿐이지 그 양들을 위해서 손 하나 더럽히기 싫어하는 단지 여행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 11절에서 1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왜 예수님이 선한 목자일까요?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반드시 대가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정치인을 만나서 경제적인 혜택을 보려면 빈손 갖고 나가면 됩니까? 천만에요. 우리 다 알잖아요. 백성이 왕 앞에 나갈 땐 반드시 대가를 들고 나가야 돼요. 어마어마한 비단 옷감을 들고 나가든지 어마어마한 황금을 들고 나가든지 왕이 좋아할 만한 것들을 들고 나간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무엇을 가지고 나갈 수 있습니까? 엄청난 돈인가요? 황금 비단 옷인가요? 대단한 업적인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딱 하나가 있어요. 인간이, 죄인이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꼭 반드시 갖고 나가야 한 가지. 그게 뭡니까? 죽음이에요. 죽음 말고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어요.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굳게 닫혀버렸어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문이 닫혀버렸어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문이 닫혀버렸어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어요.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문이 굳게 닫혀버렸어요. 한마디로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깊은 단절이 생겼습니다. 이 단절 때문에 인간의 삶도 삶의 방식도 단절로 바뀌어버렸어요. 세상에 하나님과 단절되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남편과 아내가 단절돼 버렸어요. 부모와 자식이 단절됐어요. 형제와 형제가 단절됐어요. 사장과 사원이 다 단절됐어요. 단절된 그 자체가요, 생존이 되어 버렸어요. 인간은, 죄인인 인간은 자기가 살기 위해서 분리를 시켜요. 끊임없이 분리시켜요. 그런데 살기 위해서 분리했는데 분리된 그 삶 자체가 살 수가 없을 만큼 끊임없는 외로움 속에 살아가도록 인간이 참혹한 죄의 대가를 경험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인간은 죽음 없이는 하나님을 만날 수도 하나님을 경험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는 이 죽음을 대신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나를 대신해서 과거 모세 때 어린 양처럼 자신의 피를 나에게 발라주시고 죽음을 막아주시고 죽음을 지나가게 하시고 생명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선한 목자라 너를 위하여 죽으러 왔고 내가 바로 그 양의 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누구도 이걸 해줄 수가 없어요. 어떤 종교도 이것이 이루어지는 종교가 없어요. 그래서 기독교는 편협해요. 기독교는 독단적일 수밖에 없는 게 이 일을 해주신 분이 유일하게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굳게 세워진 그 벽에 예수님께서 친히 피를 바르사 문이 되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문 때문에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려서 누구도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은요, 기독교만 유일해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 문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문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라는 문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라는 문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됐어요. 예수께서 친히 문이 되어 주셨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은요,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유혹해요. 성공의 문이 이거다. 행복의 문이 이거다. 끊임없이 가르쳐주고 있어요. 각자의 문으로 인도합니다. 이 문을 통과하면 당신의 팔자 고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 문 열어보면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한 문이에요. 결국 그 문 들어가면 또 다른 분리가 이루어져요. 그 문으로 들어가 봐야 결국 제자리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결국 인생의 악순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진짜 좋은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 인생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나를 만드신 그분을 만나게 하셨고, 이 문을 통해서 나를 디자인하신 하나님을 만나 진짜 멋있는 인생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소개하는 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웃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문, 바로 예수께 인도하는 문이 아니겠습니까? 인생은 다 각자의 문제에 사로잡혀 있어요. 인생은 다 각자의 문제의 벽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문은 하나님이 따로 만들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예수께 나아갈 수 있는 또 하나의 문으로 부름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직업은요, 왜 영광스럽냐면 다른 사람의 직업과 달라요. 왜 다르냐면 우리는 생계를 위한 직업이 아니라 예수께 인도하는 영광스러운 문이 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특별할 수밖에 없고 저와 여러분의 삶은 복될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영광스러운 문으로 들어가며 나오며 이 영광스러운 문을 소개하는 또 다른 아름다운 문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